안녕하세요. 진실의창 안쌤입니다. 어, 오늘로써 제가 세 번째 영상을 찍는데요. 조금 조금씩 음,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카메라에 조금 익숙해지고 있고 조금씩 어, 편안해지고 있다는 생각도 들고요. 지금 우리가 어, 많은 분들이 이제는 박근혜 대통령 때처럼 선동되거나 무작정 선동되거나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우왕좌왕 이렇게 하고 있지는 분명히 않아요. 유튜브들도 워낙 많이 생겼고 소식도 빨리빨리 올라오고 그 다음에 댓글창에도 보면 어, 언론사 이런 것에도 마찬가지고 가서 이제 많이들 댓글로 같이 싸워주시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전세가 많이 역전되고 있고 정치에 무관심하셨던 분들도 어, 이게 뭔가 좀 잘못됐다는 걸 인지하시고 어, 이제 오히려 민주당이 내란당이 아니냐 이제 이런 글도 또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많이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어쩌면 어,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구나. 그리고 비상계엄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나라가 이만큼 엉망이었다는 걸 지금 깨닫고 있구나. 이런 댓글들도 굉장히 좀 많이 올라오고 있긴 하더라고요. 어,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야. 근데 이제 저는 우리 이제 그 보수나 우파 이런 분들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들의 꼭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은 특히 이제 국힘 당원이시거나 아니면 이제 지지자들 분들 같은 경우 어 지금은 국힘도 여러분들이 같이 공격선상에 잡아주셔야 돼요. 여태까지 흘러가는 판들을 쭉 보시면 아셨겠지만 절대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대통령을 위해서 싸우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기 자신들의 어떤 권력이라든지 그런 것을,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어떻게 보면 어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빨리 탄핵이 인용이 되어서 어, 조기 대선으로 자, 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중도 저는 간혹 보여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물론 지금 국민의힘 안에 있는 어떤 그런 계파들이라든지 이런 어떤 상황을 어, 뭐 한꺼번에 다 설명드리긴 힘들어요. 분명히 뒤에서 조종하는 힘은 있습니다. 그거는 조선일보나 조중동 다 언론들이 다 관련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별개로 움직이신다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바깥에서 표면적으로는 싸우는 것 같고 하지만 결론은 어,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다들 자기들 권력 그겁니다. 근데 지금 여태까지 흘러왔던 것들이 과연 정말 민주당이 독단적으로 그렇게 다, 단지 다수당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을까요?
절대로 판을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 어, 지금 우리 국민의힘 당원이라든지 지지자분들은 국민의힘 지도부라든지 그리고 각 지역의 국회의원들을 압박을 하셔야 돼요. 우리의 뜻이 어떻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 어, 그래서 민주당과 자꾸 싸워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국민의힘은 거리투쟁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나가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수막은 죄다 어, 윤석열 대통령을 뭐 내란숙이라든지 내란당이라든지 이렇게 하고 있지만 국민의힘에서는 그 어떠한 현수막도 음, 달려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 예, 정말 정상적인 정당이라면 음, 윤석열 대통령이 왜 탄핵을 할, 그 비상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민주당이 왜 간첩법을 어, 발의를 하지 않는지 반대하는지 거기에 대한 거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어떤 경제법이라든지 농민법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자꾸 현수막이든 무엇이든 이거를 해줘야 되는데 전혀 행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요번에 또 권영세 비대위원장 올라와서 맨 처음 어, 임명장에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했던 게 뭐예요? 음, 사과하겠다는 얘기였잖아요. 이렇듯이 국민의힘은 절대로 여러분들이 국민의힘을 믿고 뭐 어떻게 해주겠다라는 생각은 하시면 안 돼요. 오히려 지금 행정부 쪽에서 모든 걸 민주당과 싸우고 있어요. 국민의힘은 하는 게 없습니다. 국회의원들은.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투쟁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왜 국민, 국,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부정선거에 대해서 아무도 언급을 하지 않을까? 그건 앞에 위에 윤 대통령을 위해서 싸워주지 않는다라는 거하고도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왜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싸워주지 않느냐 하는 거는 이 부정선거하고도 관련이 돼 있어요. 결국은 지금 비, 비상계엄에 어, 했을 때 그 병력이라든가 모든 상황을 봤을 때 국회는 오히려 페이크였고 진짜 비상계엄은 어, 선관위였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선관위를 이제 그 압수수색을 하고 그걸 했던 이유가 뭐예요? 결국 부정선거잖아요. 근데 그 비상계엄의 목적 자체가 부정선거였는데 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여기에 대해서 어떠한 말도 하지 않고 맨 처음 처음부터 사과부터 했었어요. 왜일까요?
대통령은 한번 끝까지 싸워보겠다. 이 나라를 위해서 한번 싸워보겠다. 부정선거 파헤쳐야 된다라고 하는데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전혀 거기에 대해서 일절 언급도 없고 지지성명은커녕 바로 사과부터 하고 잘못된 비상계엄이었다라고부터 단정을 지어가지고 오히려 민주당에서 내란 수괴라고 하는 거에 힘을 보태주고 있어요. 부정선거 과연 민주당만 했을까요? 국민의힘은 없을까요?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돼요. 이십일 대 총선에서 떨어진 사람들 대부분이 어, 잠정적인 대권 주자였거나 아니면 민주당과 싸우던 어떻게 보면 정말 전투력 있는 사람들만, 민주당이 싫어하는 사람들만 다 떨어졌어요. 그리고 어 저런 사람이 돼? 왜 국민의힘이 이렇게 전투력이 없어졌을까요? 이상하지 않으세요? 그 문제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일절 언급을 하지 않고 국민의힘 그 이천이십일 대도 마찬가지고 이십이 대도 마찬가지고 오히려 국민의힘이 나서 총선에 그렇게 참패를 했는데도 국민의힘이 나서서 부정선거는 없었다, 음모론이라고 했, 어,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출당을 시키겠다라든지 그런 발언을 하면 이런 행위를 하고 있다는 게 과연 그게 음모론에 휩쓸리기 싫었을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깊이 의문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지금 국민의힘을 여러분들이 계속 끌고 가겠다라든지 민주당에 대항한 대안이 없기 때문에 국민의힘한테 해줄 수밖에 없, 없다라고 하는 거는 어, 굉장히 좀 잘못된 생각이고 한번 우리가 어, 어떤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되지 않겠는가, 원점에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 깊이 생각해 보셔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부정선거라는 거는 투표하는 사람은 있지만 결과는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국민의힘 자체에서도 저 결과가 정해져 있는 판 안에 자신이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못 싸우죠. 내가 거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죠? 어, 그래서 정말 이제, 어, 이런 이제 대구라, 대구나 경북, 그 다음에 이제 뭐 경남 쪽 안에서도 국민의힘 보수파가 아예 이제 어떤 민주당이 당선될 가능성이 없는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어, 이 부분을 조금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을 믿고 가면 안 된다는 것이고요.
어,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주제로 잡은 거는 요, 이 부분인데, 우리가 싸우는 거는 싸우는 거지만 그 타켓을 정확하게 잡고 싸우는 방향도 어, 전략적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민주당과, 물론 민주당과 싸워야 됩니다. 민주당이 지금 해, 어, 지금 이 혼란한 틈에서도 계속 악법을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법에 대해서 이 법이 왜 잘못된 건지 민주당하고 싸울 때 어, 어떤 키워드로 내세워야 될 게, 과연 너희들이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생활에 어떤 피해를 받느냐, 어떤 지장을 받느냐, 그걸 물어보셔야 돼요. 그런데 민주당에서 내거는 지금 탄핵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국무위원들에 대한 어떤 업무 정지라든지 이런 탄핵 남발, 남발로 인한 국가 경제라든지 어떤 대외 신인도, 그리고 지금 경제법이든 농민법이든 어떤 이런 법들로 인해서 간첩법, 어, 간첩법 반대라든지 이런 법들로 인해서 국민들이 피해를 받는 것이 어, 피해를 받고 있는데, 그럼 어떤 것이 너희들한테 더 국가적인 위기고 어떤 내란이 되는 거고, 그 실질적으로 너희들한테 피해를 입히는 것은 과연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이냐, 아니면 지금 민주당의 어떤 의회 폭주라든지 입법 독재라든지 이것이냐라고 생각이 있으면 한번 어, 여야 좌우를 떠나가지고 한번 냉정하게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과연 여러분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어떤 피해를 입으셨습니까? 지금 또 바깥에 나가면 여전히 지금 정치권에서는 정말 어, 피 터지게 싸우고 있지만 일반 국민들은 커피숍에서 커피 마시고 등산을 하러 가고 영화를 보고 자기 일상을 다 하고 있어요. 비상계엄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피해를 입었죠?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지만 민주당에서 지금 계속 입법을 하고 있는 이런 악법들은 결국은 문재인의 소주성이라든지 탈원전이라든지 이런 법들처럼 결국에는 여러분들 생활이라든지 어떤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피해를 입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누구한테 더 항거를 해야 되고 항의를 해야 되고 잘못되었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겁니까? 그걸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그걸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겁니다. 어, 찍으면서도 제가 아, 이제 조금 조금씩 많이 자연스러워지고 어, 흐름도 끊기지 않고 조금씩 발전하고 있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음, 오늘 제 어, 이야기의 주제는 조금 더 전략적으로 싸우자는 거였어요.
민주당도 민주당하고도 투쟁을 해야 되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가결에 대해서 자꾸 무게를 두시면 안 되고요. 어, 인용이 되었다라든지 탄핵 가결이 아니라 인용이 되었다라는데 아예 이제 인용이 안 되도록끔 한다라고 목숨 걸고 싸워야 됩니다. 인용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자면 결국은 국민의힘이 싸우도록 자꾸 내몰아야 돼요. 그걸, 그걸 할 수 있는 거는 국힘당 당원들과 지지자들과 국민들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회, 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스스로가 싸우지 않으면 우리가 정말 어, 이건 다음에 안 될 수도 있겠다. 국, 어, 지지자들이 다 빠져나갈 수도 있겠다. 분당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어, 위험감을 계속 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거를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제 얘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